행복나라 숲속에 귀여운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어떤 돼지들이 살고 있는지 한번 만나볼까요?
나는 나는 꿀돌이, 우리 집의 첫째 아들. 나는 나는 꿀돌이, 늠름하고 멋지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돼지가족 삼남매 중 첫째 아들 꿀돌이라고 합니다.
얼굴은 alright, 몸매도 alright, 예쁜이 꿀순이에요. <laughs> 저는 돼지가족 삼남매 중에 유일하게 여자인 꿀순이랍니다.
나는 나는 귀여운 막내. 나는 나는 꿀라랍니다. 전 우리 집 막내 꿀라랍니다.
우리 애들이 어디 갔지? 어머, 다들 여기 있었구나. 얘들아, 오늘은 엄마가 하나님 말씀 이야기 해줄게. 잘 들어보렴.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말씀 위에 집을 지으면 어떤 비바람이 불어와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다고 하셨어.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말씀대로 살면 어떤 어려움도 너희를 무너뜨리지 못할 거란다.
네, 엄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를게요.
아유, 참 얘들아. 엄마가 이제 중요한 이야기를 할 거야. 잘 들어보렴. 알았지? 이제 너희들은 다 컸으니 엄마를 떠나 각자 너희들이 살 집을 지어보도록 하렴. 늑대가 무너뜨리지 않도록 튼튼한 집을 지어야 한단다. 알았지?
네, 엄마, 걱정 마세요.
꿀돌이, 꿀순이, 꿀라는 각자에게 딱 맞는 집을 짓기로 했어요. 어떻게 집을 지었을까요? 먼저 꿀돌이네 집에 가볼까요?
무엇으로 집을 짓지? 아, 장난감으로 집을 지어야겠다. 그럼 아침부터 밤까지 장난감을 가지고 신나게 놀 수 있겠지? 닌텐도, 핸드폰 게임, 인형, 변신 로봇. 와, 신난다!
꿀순이는 어떤 집을 지었을까요?
내가 좋아하는 빵, 아이스크림, 과자로 집을 지으니 너무너무 좋다. 우리 집은 세상에서 제일 달콤하고 맛있는 집이 될 거야.
마지막으로 귀염둥이 막내는 무엇으로 집을 지었는지 한번 볼까요?
엄마가 늑대가 무너뜨리지 못할 튼튼한 집을 지으라고 하셨지? 그럼 하나님 말씀으로 집을 지어야겠다. 영자, 영자, 영자.
저기 좀 보세요. 꿀돌이네 집에 늑대가 나타났어요.
우하하하하. 여기가 꿀돌이가 지은 집이로구나. 에게게, 이게 뭐야? 장난감으로 지은 집이잖아. 음, 이쯤이야. 후!
으아, 어떡해. 꿀순이네 집으로 도망가야겠다.
이건 뭐야? 먹을 거로 지은 집이잖아. 이쯤이야. 콧바람으로도 문제없지.
어떡해. 어서 꿀라들 집으로 도망가자.
세 마리 돼지가 한꺼번에 모여있으니 일이 더 쉽겠군. 어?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은 집이잖아. 콧바람으로 한번 무너뜨려 볼까? 흠, 생각보다 튼튼한데? 그렇지만 나의 강한 장풍을 이길 수는 없을 거야. 하나, 둘, 셋! 으라차차 점프!
이럴 수가. 안 되겠다. 이제는 힘으로 밀어볼까? 자, 여러분 모두들 하나, 둘, 셋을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영장! 아이고 아이고, 어우, 이건 정말 튼튼한 집이구나. 꼼짝을 안 하네. 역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은 집은 도저히 당해낼 수가 없구나. 아이고, 배고파. 그냥 집에 나가야겠다.
와! 오예! 아싸!
우와! 늑대가 갔어! 엄마 말씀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집을 지은 꿀라. 네 덕분에 늑대에게 우리가 잡혀먹히지 않았어.
맞아, 꿀라야. 정말 고마워. 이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강하다는 것을 알았어.
강북제일교회 친구들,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잘 지켜준다는 것을 알았나요? 친구들도 집에서나 교회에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서 말씀대로 사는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